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아주 아주 오랜만에 데몬폴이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게임이 망한 줄 알았는데 제작을 하고 있었네요. 거의 2년 만에 업데이트라고 하는데, 하지만 내용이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메인으로 나온 게 꽃호흡이 출시를 했고 아카자가 리메이크 한 게 전부 다라고 하는데 이게 맞나 싶죠? 업데이트 한 것만 들어도 감사해야 되나 싶네요. 아무튼 오늘 볼 것은 꽃의 호흡입니다. 획득하는 방법부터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꽃 외형이 이거는 좀 잘 만들다. 옛날에 데몬폴이 가장 귀칼 중에 퀄리티가 좋았긴 했는데 이게 업데이트를 안 하면서 거의 망하게 되어 있긴 했죠. 기본 공격 한번 해볼래요? 아, 기본 공격에서 뭐 꽃이 휘날리거나 꽃잎이 휘날리고 그런 건 없네. 아, 그래도 칼 주위에 이렇게 이펙트 돌아가는 것도 있고 꽃잎 이거는 잘 만들긴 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스킬.
오호.
오, 뭐야. 저 근데 캐릭터가 땅굴에 들어가는데요? 두 번째 스킬?
이렇게 땅 찍는 거예요.
아, 내려 찍으면서 꽃잎이 엄청 휘날리게 되어 있네. 세 번째 스킬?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날라가요.
아, 꽃으로 눈을 멀게 된 다음에 그냥 날아가는 스킬로 되어 있구나. 오케이, 네 번째 스킬?
토네이도.
아, 이렇게 꽃잎 토네이도, 어머야, 토네이도 안에 있으면 계속 데미지가 들어가는 방식이네.
아, 확실히 이쁘게 만들어 놓긴 했다.
8개.
마지막 다섯 번째 스킬. 아, 이렇게 약간 꽃의 호흡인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잠자리 눈깔이, 아, 꽃 나비 눈깔인가? 이게 설명이 조금 필요한데 이걸 사용하게 되면은 시전적 화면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일정 시간 동안 기본 공격이 자동 반격이 됩니다. 그리고 HP를 소모하면서 발동이 되는 스킬이라 약간 필살기 같은 개념일 것 같네요. 스킬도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으면은 화면이 검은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오래 사용은 못할 것 같습니다. 쓰면은 무조건 방어를 하면서, 하지만 요게 스킬을 써볼래요? 아, 그래. 기본 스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맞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아, 꼭 반점을 키면 또 달라진다. 반점 켜볼래요? 아, 이게 반점 킨 거예요. 아, 반점 키면은 약간 뭐랄까, 온몸에서, 아, 이렇게 꽃이 나오는 거구나. 이거 원피스로 치면은 꽃 열매 모으고 자연계 효과 그렇게 나는 것처럼 되어 있다. 아, 일반 인간은 이렇게고, 아, 하이브리드는 색깔이 틀리다. 선생님, 그럼 스킬 색깔도 틀린가? 저 스킬 한번 써볼래요? 아, 색깔이 완전히 틀리구나. 아, 이렇게 색깔이. 아, 근데 하부 색깔도 괜찮지? 이거 화려하고 이쁜 거는. 오케이, let's go! 자, 평타를 치고. 아, 이거 그 뭐지? 이거 종족 그거구나. 여기서 다시 또 평타 치고.
아! 아, 뭐,
아, 방역기를 썼구나. 오케이, 그럼 계속 이어서 일단 써봅시다. 아, 이게 1인칭이 안 되니까 가까이서 보고 싶은데 가까이서 보기가 힘드네. 이거 날아가는데 어떻게 되나? 날아가면서 마지막 치면서 이렇게 막, 뭐야? 아, 그냥 원콤으로 죽어버리네 이거. 오케이, 3, 2, 1, go! 자, 과연 실전에서는 어떤지. 데몬폴 같은 경우에는 PVP를 굉장히 많이 즐기고 있죠. 여기서 일단 한 방 맞고 한 대 맞으면 이제 거의 끝 아닌가. 이거 콤보 계속 들어가는데, 아, 맞다. Q 탈출이 있지. 뭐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아, 1인칭만 되게 좀 만들어놨으면은 딱 구경하기 딱일 것 같긴 한데. 아, 누워있을 때 스킬을, 아, 뭐야. 서로서로 한 번씩 빗나갔네. 근데 화면을 자꾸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는 자꾸 이거 뭐지, PVP 중간에 내가 끼게 되네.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구나.
I don't understand why you're.